전 노스웨스턴 대학 공격 라인맨 라몬 디아즈는 학교와 최근 해고된 팻 피츠제럴드 축구 감독을 팀에 있었던 동안의 인종차별과 괴롭힘의 혐의로 고소하고 있는데, 이는 대학의 운동 프로그램에 대한 일련의 유사한 비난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노스웨스턴 대학에서 축구를 했던 제 경험은 지금까지도 저를 괴롭힙니다. 저는 그 사 년 동안 제가 겪었던 학대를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라고 라틴계인 디아즈는 수요일 시카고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디아즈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노스웨스턴 축구팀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는 지난달 대학의 학생 신문인 데일리 노스웨스턴이 선수들에 의해 상세화된 프로그램에서 인종차별과 괴롭힘의 패턴을 묘사한 보고서에 포함된 세 명의 전직 축구 선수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수요일에 제기된 소송은 "노스웨스턴 축구팀에 대한 사회적 압력과 괴롭힘이 너무 심해서 원치 않는 참가자들도 와일드캣 가족의 일부가 되기 위해 학대, 인종차별, 편협함, 그리고 성적 착취의 문화에 순응하도록 강요받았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소송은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 대학을 떠난 대학의 이사회와 전 육상 레크리에이션 부총장 제임스 필립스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와일드캣츠의 오랜 축구 감독인 피츠제럴드는 학교가 의뢰한 독립적인 조사가 노스웨스턴의 축구 프로그램 내에서 진행 중인 괴롭힘의 증거를 발견한 후 지난달 해고되었다고 마이클 실 대학 총장이 발표했습니다. 디아즈의 변호사인 파커 스타이너는 수요일 피츠제럴드의 해고가 아마도 문화를 바꾸는 첫 단계라고 말했지만 대학이 구월 축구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전체 조사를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노스웨스턴이 팀 내 괴롭힘 또는 학대를 주장하는 전 학생 선수들에 의해 제기된 여러 다른 소송에 직면함에 따라 대학은 화요일 전 미국 법무장관 로레타 린치가 체육 부서의 문화와 책임 메커니즘에 대한 독립적인 검토를 이끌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대학을 고소하는 다른 운동 선수들 중에는 전 와일드캣츠 쿼터백 로이드 예이츠가 있는데, 그는 의식적인 괴롭힘의 일환으로 팀 동료들로부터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이츠의 변호사인 벤 크럼프는 자신의 법률팀이 몇몇 팀에 걸쳐 학대를 주장하며 대학을 상대로 수십 건의 소송을 추가로 제기할 계획이라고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디아즈가 제기한 소송은 이 선수가 라커룸 샤워장에 들어가기 위해 다른 팀 동료들의 벌거벗은 몸과 생식기에 문지르도록 강요받은 세차 후 알려진 괴롭힘 전통에 강제로 참여했다고 말합니다. 디아즈는 수요일 멕시코에서 아버지가 흙바닥에 사는 것을 겸손하게 양육한 것이 다른 선수들에 의해 편협한 모욕으로 사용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저는 라틴계 미국인입니다. 라고 디아즈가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견뎌낸 가혹한 생활 조건은 그가 저에게 심어준 덕목, 즉 성품, 성실성, 탄력성을 상기시킵니다. 디아즈와 그의 변호사는 또한 팀원들이 디아즈를 의자에 강제로 앉히고 씨아이엔씨오디엠에이와이오라는 단어를 머리 뒤에 있는 머리카락에 밀어 넣은 사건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노스웨스턴의 대변인인 존 예이츠는 씨엔엔에 보낸 성명에서 노스웨스턴을 괴롭힐 장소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현재의 감독이나 선수들과 관련된 어떤 구체적인 혐의에 대해서도 검토할 것이고 사실에 근거하여 적절한 징계를 내릴 것입니다. 예이츠는 말했습니다. 그는 피츠제럴드의 해고를 초래한 조사가 대중에게 공개될지에 대한 씨엔엔의 질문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괴롭힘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것이고 우리의 운동 프로그램이 우리의 공동체 전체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것과 우리의 가치에 완전히 부합하고 반영되는 것으로 남아 있도록 할 것입니다. 마이클 실 총장이 최근에 공유한 것처럼 그 대학은 노스웨스턴의 모든 학생 운동선수들의 복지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을 배가할 것입니다. 예이츠는 덧붙였습니다. 디아즈는 노스웨스턴에서의 경험 때문에 이천칠 년에 정신건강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그해에 자살을 시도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저에게 일어난 일 때문에 십 년 넘게 축구 경기를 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디아즈는 말했습니다. 그는 저는 엔씨에이에이가 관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이곳의 관리 단체들이 책임을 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디아즈는 현재 복잡한 외상의 영역에서 훈련된 임상 치료사로 일하고 있고 학생 운동선수로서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한 환자들을 치료합니다.